결국은 주름관 연결부 쪽이 문제네. 네, 안녕하세요. 유영누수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에 있는 가좌동 아파트 현장에 왔어요. 여기는 전에도 한번 들어왔었는데 이게 동배관으로 다 돼 있던 집이었거든요. 근데 전에 한번 와서 탐지를 했다가, 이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였었는데 그때는 동배관이 막혀서 한번 실패를 한 적이 있었어요. 탐지 중간에. 여기는 좀 무서워요. 그래서 와서 들어가서 봐야겠지만 4층에서 3층으로 물이 샌다고 했으니까 계량기 먼저 체크한 다음에 상태를 어디에 압력을 걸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겠어요. 이 정도가 1분 지났다고요? 열어볼게요.
음,
도네요. 변기까지 다 잠그고서는 1분 온수 한번 잠가볼게요.
온수 가볼게.
네. 이게 보일러실이 좀 들어가기 힘들던데.
여기잖아.
아랫집은 세탁기가, 실례합니다. 아랫집은 세탁기가 있어가지고, 여긴 없구나.
저희는 여기 밖에 있어요.
아, 예.
가요?
온수 잠가주세요. 그래, 알았어. 미안해. 물을 다시 순환시켜서 채워놓고 잠근 상태에서 1분 정도만 있다가 열게요. 실례합니다. 지금 어느 쪽으로 물이 떨어진다는 거야?
불이 안 켜지신데요?
어이구, 전등은 나갔고. 이거 우산 좀 치울게요.
받쳐놓으세요.
물이 아니, 다시 받쳐놓을게요. 그리고
올려놓으면.
이거 얼마나 되셨어요?
본지는 한 2주?
보일러실 바로 옆에네. 2주 정도 됐다고요?
예, 2주. 본 거는.
세탁기 하수, 세탁실 문제일 수도 있겠다.
근데 이게 작년 이맘때도 이랬거든요.
작년 이맘때도 이랬다고요?
네, 그래서 한번 보고 나서 그때는 뭐 주방이 뭐 밑에 윗집 여기 위에 뭐 밸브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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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밸브 관련 문제인 것 같다고 얘기해서.
주방의 밸브 관련 문제라. 열화상에서는 끝에만 살짝 그러네. 무슨 문제인지는 윗집에서 볼 거니까 어차피 피해 상황만 좀 확인해 본 다음에, 윗집에서 지금 계량기 확인하고 있네요. 소리가 나네. 현재 지금 압력을 4kg 정도에 걸어놨는데, 압력이 지금 천천히 빠지고 있어요. 압력 빠지는 양이 그렇게 적지도 많지도 않고 적정하게 압력이 빠지고 있네요. 이거는 온수배관이고 지금 4kg 밑으로 떨어졌죠. 그래서 온수배관인지라 조금 수전 쪽에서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수전 쪽을 다 잠가놨어요. 저기 앵물 밸브하고 여기도 다 잠가놓은 상태에서도 압력이 계속 빠지고 있네요. 탐지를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는 압력이 적정 이렇게 조금 빠지기 있으니까 가스 탐지, 차원 탐지 한꺼번에 해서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서 올라오는데 잠시만요.
올라와요?
장판을 조금 걷을게요.
어허, 난감한 부위에서 올라오네.
타고 나오긴 하는데
예, 타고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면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청음을 잘못했어요. 여기서 새는 거라고 소리가 들린다고 했는데, 저희 연결부에서 조금 샜었어요. 게이지 쪽에. 그래서 게이지가 여기 있다 보니까 여기로 오인을 판단을 해서 여기를 잘못 갔네요. 그래서 다시 청음을 탐지를 해보니까 이 부위가 상당히 유력한데 이게 지금 이쪽에 세탁기 올라가는 수전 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을 까기에는 냉장고를 드러내고 해야 돼서 이쪽을 까서 라인을 확인할 거예요. 냉장고 드러내기가 좀 빡세네요, 여기가. 누수 위치가 나왔는데 이거 주름관하고 엮어서 동배관을 엮어놨네요. 이게 지금 주름관이 보이기 시작하죠. 참 답답시럽네.
아직도 바닥을 안 보인다. 이제 직수 나온다.
소리는 벌써 들리기 시작했어요. 이 주름관이면 또 골치 아픈.
아씨, 나중에 계산할 때 지랄 맞겠는데. 됐어.
압력누수 확인할게요.
펌프 좀 꺼주세요.
여기네. 결국은 주름관 연결부 쪽이 문제네.
아, 넘어오질 않네. 조심해.
A few moments later.
예, 수리가 다 완료됐습니다. 누수지점 여기 TV 앞에 이 주름관이 박혀 있어요. 주름관이 박혀, 지금 여기도 난방 메인도 주름관이 박혀 있는데 이 주름관이 박혀 있으면서 이 패킹 부위가 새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 지금 RJ 부속 써가지고 여기서부터 T자 만드느라고 힘들었는데 여기가 원래 T자리라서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렇게 부속을 좀 많이 썼네요. 에이콘 배관이 넘어가서 이 반대편으로도 에이콘 RJ 부속 써가지고 에이콘 배관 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미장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공사 마무리 됐습니다. 여기는 미장으로 마무리 쳤고요. 반대편도 당연히 미장을 했겠죠. 네, 미장을 다 해서 여기 세탁기 넣어드리고, 여기 작은 여기 세탁기랜다. 아, 정신이 없네. 냉장고 넣어드리고 저쪽에 작은 냉장고 넣어드리면은 마무리 되겠어요. 여기는 장판이 있던 자리니까 장판을 넣을 거고요. 네. 냉장고까지 다시 다 넣어놨습니다. 가구 배치 다시 다 끝내고 여기는 이제 현장 마무리 치고 다음 현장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다 끝났어요. 네, 사장님도 고생하셨어요. <laughs> 예, 고생하셨어요. 여기 현장 좀 많이 많이 헤맸는데, 주름관, 누수 너무 안 들려가지고 좀 많이 헤맸네요. 그래도 요거 마무리 됐으니까 좀 다행인데, 못 찾을까봐 좀 조마조마했네요. 자, 이번 현장 마무리 짓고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